미그웨치TV 미티 여러분, 하이룽 반가 반가. 어제도 옷을 사고 오늘도 옷을 사고 내일도 살 옷, 내가 사는 옷들은 어떻게 매장에 들어올까? 미그웨치의 영업 기밀을 공개하겠습니다. 빠밤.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저는 지금 고객 질문을 하고 나서 전체 패션 직원분들하고 공유를 해야 되거든요.
조건 첫 번째, 입을 수 있는 어느 정도 입을 수 있는, 너무 너무 too much는 안 되고, 그리고 두 번째, 너무 비싸도 안 되지만 너무 저렴한 티가 나지도 않았으면 좋겠어요.
예쁜 것 좀 많이 해주세요. 컬러도 다양하게.
오늘도 열심히 사입을 했는데 가장 어려웠던 게 뭐였나요?
네. 가장 어려웠던 거요?
네.
아, 고객님이 찾는 게 블라우스인데 아직까지 시장에서는 블라우스가 안 나왔어요. 많이. 저희가 좀 더 많이 알아보겠습니다.
화이팅!
민트는 안 되죠, 민트.
민트.
민트! 그럼 우리 민트 우리.
다른 색깔 있는데 여기가 안 이쁜 거예요. 여기가 도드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안 하고 이 컬러만 했어요.
어차피 맞추는 게 아니라요. 네, 그게 팔릴 가격이 확실히 중요한 것 같아요.
근데 그런 거는 좀 확실히 더 얇고 늘어지거나 그런 게 있어요.
근데 니트를 넣었는데 다 이제 비슷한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매장이 다양성 많이 없고 좀 다양해 보이고 싶은 요소들이 필요해요.
약간 그래도 연령층 있는 분들이 사기에 좀 좋지 않을까 해서 했어요.
오케이.
그래서 에센스 컬러 중에서 블랙이 또 트렌드 컬러예요. All black.
얘는 카라가 피는 상품이어가지고 확실히 이런 좀 호불호 갈릴 것 같고 약간 비카라 이런 느낌이 잘 나가는 매장에 넣어야 팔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, 저는 소재가
가격 비싸요. 199가 최선이에요, 저는. 2만 원대는 못 줘요, 저는.
크리스마스 전에 나갈 것 같긴 한데.
크리스마스요?
아, 그래.
Back to the!
하지만 언제나 엔딩은
엄청 커요, 이거. 그거 안 가, 그거 안 가. 아래, 다음 하나, 둘, 셋. 제가 잘 들어요.
저희 말을 안 들어요.
아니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아까 전에 저보고 뭐라고 했잖아요. 검정 색깔 이게 진짜 김기장에?
알겠어요. 그럼 대학로 검정 M만.
에?
뭐야? 안내 눈이만 못 하는 뭐야? 못생겼어.
진짜 너무하다.
뒷골이 땡겨요.
열심히 일하고 있는 사람한테.
아니
아니 뭐야? 이게 말이에요? M을 왜 넣어, M마? 사이즈가 있어야지 슬랙스.
블랙 SM. 이거 빨리 올려주세요.
품평회 시작한다.
평!
평가해주세요.
회!
회오리 같은 품평회 끝!
우리의 품평회는 계속된다. 언제까지?
고객이 만족할 때까지.